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진도준은 IMF 외환 위기를 미리 알고 있습니다. 분당 토지 오만 평으로 달러를 마련해 한두제철, 아진 자동차 인수전에 뛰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도준의 이전 삶인 윤현우의 집은 IMF 외환 위기를 직격탄으로 맞고 어려움을 겪는 모습도 드라마에서 나옵니다. IMF 외환 위기는 무엇일까요? IMF, 국제통화기금은 외환 위기에 빠진 국가를 지원할 목적으로 창설된 국제기구입니다. 동남아시아에서 시작된 금융위기의 여파로 지불 불능에 빠진 한국 정부는 아이엠에프의 긴급 지원을 요청하였고 아이엠에프는 가혹한 경제 구조 조정을 요구하였습니다. IMF 외환위기는 왜 생긴 걸까요? 천구백구십칠 년 태국의 외환위기는 동남아시아와 동북아시아를 거쳐 세계 경제에 영향을 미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태국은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면서 외국에서 많은 돈을 빌려다 썼습니다. 이 돈으로 태국 기업들은 생산성을 올리기보다 고층 빌딩을 짓고 호화 아파트를 짓는 등 흥청망청 써댔습니다. 게다가 일본이 엔화의 가치를 떨어뜨렸죠. 그러자 값싼 엔화를 무기로 일본 제품은 동남아시아로 밀려들었습니다. 당연히 태국의 수입은 증가하고 수출은 감소하였습니다. 그 결과 태국의 무역 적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났던 것이죠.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외국 은행들은 태국이 과연 부채를 갚을 능력이 있을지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투자자들은 태국에 소유하고 있던 자산을 회수하여 미국과 같은 안전한 투자지역으로 돈을 이동시킵니다. 이와 같이 한 나라에서 대규모의 자금이 갑자기 빠져나가는 현상을 자본도피라고 합니다. 외환시장에서는 달러의 수요가 증가하고 태국 화폐인 바트화의 공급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바트화의 화폐 가치는 급락하게 됩니다. 그러자 환율이 급등하게 됩니다. 태국은 외환보유고가 크게 줄었고 이에 따라 다른 국가와의 거래에서 지급하여야 할 달러를 지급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외환위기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태국뿐 아니라 인도네시아, 한국의 은행들이 부채를 지급할 능력이 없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들 국가에서 자본도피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외환위기가 발생합니다. 여러분이 재벌집 막내 아들 진도준이 아니더라도 경제를 분석할 수 있는 지식이 있었더라면 외환위기의 가능성을 알고 대비하였을 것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